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이번엔 제가 바바라를 들고 왔습니다. 아까 진 누나 하고 왔고요. 빠르게 바바라 설명을 하러 갈게요. 지금 저는 코코미한테 끼워줄 성유물을 바바라 옷걸이로, 바바라 코코미 옷걸이에요 지금. 다 뭐 그거 알고 계시고. 자, 모델링 진짜 좋죠. 그리고 얘는 돌파를 할 때마다 HP가 올라가요.
언제쯤 피가
HP가 돌파 스탯이고요. HP 기반한 힐량이에요. 이게 기본 지급 캐릭이죠. 우리가 스토리를 밀다 보면 그냥 공짜로 한 마리 줍니다. 이 친구가 여러분들의 뉴비 시절 무과금인 분들이 초반에 이 친구를 가장 애용할 캐릭입니다. 힐러가 한 마리밖에 없거든. 초반에 할 때 무과금이면은 노엘이랑 바바라 두 개밖에 없잖아. 근데 노엘은 힐러로 안 쓰니까 바바라 얘밖에 없어. 일반 공격이요 칠 일이 없어요. 힐러 포지션에 배정을 할 거라 그러면요, 일반 공격을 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원소 스킬이라든지 원소 폭발이 없으면 진 누나가 일반 공격을 쳐서 힐링하듯이 얘도 도무지 힐링할 수단이 없어지면 그때 일반 공격으로 힐링은 하긴 해요. 근데 그거를 제외하고는 칠 일이 없다 보시면 돼요. 저 잘 안 쳐요. 이제 뭐 원소를 묻힌다든지 할 때 써요. 근데 이거는 힐러 포지션이고요. 만약에 퀸바라 조합에 바바라로 들어가면 칠 일은 있습니다. 물론 근데 데미지를 보고 치는 건 아니죠. 물원소를 묻히는 용도인 거죠. 넘어갈게요. 개수가 내가 알기로는 강공격이 클레보다 조금 높나? 그럴 거예요. 나 특성 안 올려줬구나. 야, 바바라 미안하다. 애들 다 특성 올려줬는데 바바라만 안 올렸네. 원소 스킬을 쓰면 바바라의 몸 주변에 이런 허리띠를 생성합니다.
내가 모두를
이 허리띠를 보유받고 있는 친구한테 힐링을 줍니다. 힐링을요. 물원소 피해를 주고 저거를 돌리는 동안 물방울 피해가 있어요. 그리고 허리띠를 보유받고 있는 캐릭터가요, 치유량이 있습니다. 명중 치유량과 지속 치유량 두 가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힐링이 돼요. 그래서 요게 허리띠를 두르고 있는 친구, 필드에 나와 있는 친구만입니다. 아시겠죠? 지속시간 15초고요. 재사용 대기시간 32초입니다. 이 쿨 너무 길죠? 그래서 바바라를 쓰게 되면요, 우리가 대부분의 조합들은 한 콤보 사이클이 대강 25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두 사이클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스킬이에요. 안타깝게도 한 사이클마다 쓸 수 없는 스킬이에요. 이게 나중에 초월이 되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물 캐릭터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이거든요. 앞으로 나올 코코미도 그렇고요, 행추도 그렇고요, 이 친구도 그래요. 본인 몸에다가 물원소를 부여를 해요. 스킬을 쓰는 그 순간 습기가 힐링이 들어올 때마다 짧은 시간 부여가 돼요. 강공격을 명중 시 회복량이 4배가 된다. 궁극기가 버스트 힐링입니다. 진은 궁극기에 버스트 힐링이 있고 지속 힐링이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지속 힐링은 원소 스킬이 있고 버스트 힐링은 궁극기에 있어요. 치유량이 HP에 기반하죠. 재사용 대기시간 20초고요. 원소 에너지가 80입니다. 그래서 사성 중에서 유일하게 컷신이 있거든요.
모두들 힘내세요.
보이시죠? 이러면서 힐링을 합니다. 특성 설명할게요. 캐릭터가 원소 스킬에 썼을 때 그때 고리 안에 있으면 스태미나 소모량 12%가 감소합니다. 다른 캐릭터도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요. 이거 꿀이에요. 허리띠를 두르고 있는 친구죠. 그 다음에 앵콜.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자신의 캐릭터가 원소 구슬 혹은 원소 입자를 획득 시 원소 스킬의 고리 지속시간이 1초 증가한다. 그러면 최대 5초까지 증가할 수 있으니까 이게 지속시간이 몇 초짜리다? 20초짜리로 만들 수 있다. 누가?
현재 필드 위에 있는 자신의 캐릭터 바바라가 먹을 필요가 없어요. 사실상 레벨만 찍으면 앵콜이 찍히니까 지속시간 20초짜리 스킬인 거예요. 1초월 바바라는 10초마다 원소 에너지를 1pt 회복한다. 비경에서 도움 안 돼요. 월드 단계에서 탐험을 하고 있는 분들에게 그냥 필요한 특성이에요. 월드 단계에서 좀 돌고 있다가 이것저것 하다가 너무 크게 실수해서 맞아봤더니 힐링이 필요하네? 뭐야, 바바라 차있네? 이 정도? 한 콤보 사이클이 25초인데 그러면 이거 우리가 비경 클리어하면 1분 30초잖아요. 1분이라고 하면 6pt인데 정말 낮죠. 그래서 사실상 도움 안 되는 특성이고요. 그 다음에 2초월은요. 원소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5% 감소합니다. 원소 스킬 쿨 타임이 32초였으니까 15%면 대략적으로 4초죠. 4초를 줄여주게 되면은 28초짜리 스킬이 되는 거예요. 근데 28초여도요 매 사이클마다 돌리기에 힘들죠. 그 다음에 3초월과 5초월은 당연히 스킬 레벨이고요. 4초월은요 바바라가 강공격 시 저걸 명중할 때마다 원소 에너지 1pt 회복이에요. 그리고 이게 최대 5pt까지 회복할 수 있는 거죠. 한 번에 5pt까지예요. 이거 안 써요. <laughs> 안 써요. 쓸 일이 없어. 바바라 증발 딜러 나올 때 뭐 그때 도움 되긴 하는데 그거 말고는 쓸 일이 없어요. 나 퀸바라 조합에서도 강공격 안 쓰잖아. 아, 진짜 쓸 일이 없어요. 뭐 넘어가야죠. 이 2초월이 그나마 제일 좋긴 해요. 물원소 피해 보너스 15%를 주거든요. 그럼 이걸 두르고 있는 행추라든지 이걸 두르고 있는 타르탈리아가요, 피해량이 증가하잖아. 6초월은요 그냥 부활시켜주는 거. 내 캐릭터가 죽어버렸어 실수로. 그러면 체력을 100%로 만들어준 다음에 부활을 시켜줘요. 근데 이게 15분마다거든요. 자, 15분마다인데 나는 개인적으로 미호요가 해줬으면 하는 게 있어요. 아니 이 연월 비경이 우리가 재try 한다거나 하면요, 원소 스킬이라든지 원소 폭발 쿨은 초기화 돼야 되잖아. 심지어 6초월은 초기화 돼야지. 이거 초기화 안 돼. 비경 들어가서 쓸 일이 딱 한 번이야. 재try 하잖아요. 그럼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월드 단계에서 탐험할 때 실수로 죽는 뉴비들을 위한 특성으로밖에 안 보여요. 전체적으로요 초월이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소 스킬을 쓴다고 해서 원소 입자를 만들어내는 친구가 아니에요. 때문에 원소 수급이 기본적으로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얘도 설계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 문제점 탓에 원충을 최대한 확보하는 걸 추천드려요. 어차피 주 역할은 그 외에 딜링 역할을 기여를 안 해요. 그래서 원소 충전 효율을 200% 챙겨야 된다는 점. 얘도 원충 200%를 챙겨서 다른 친구들이 확보하는 입자만으로 원충을 끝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어떤 콤보에 쓰든지 간에 매 25초 정도 되는 한 콤보 사이클에 궁극기 한 방에 안 나가요. 이 사이클마다 나가요. 한 사이클마다 나가는 경우는 중립 입자를 많이 뱉어내는 적을 상대로 전투할 때만 가능해요. 그 외적으로는요 두 번째 사이클에 한 번 쓸 수 있어요. 그런 친구고요. 그래서 세트 옵션을 선택을 할 때 왕실 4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한테 추천드리는 세트 옵션은 교관포입니다. 교관포. 원충 HP, HP 또는 치유를 챙기되 세트 옵션을 그나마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고 줄 수 있는 버프인 교환을 끼는 게 좋아요. 교환은 원소 반응만 하면 터지잖아요. 그럼 나와서 평타 한 대 치면 원소 반응 일어나요. 그렇게 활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힐링이 너무 부족하다, 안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녀 2세트에 처남 2세트라든지 소녀 4세트를 가시면 돼요. 그러면 무기가요, 이게 종결이에요. 안타깝게도 드슬만한 게 없어요. 힐러는 내 주력 딜러나 서브딜한테 뭔가를 기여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현재까지 편성할 수 있는 포지션 보면요. 그래서 요거가 바바라 다음에 등장하는 친구에게 공격력 48%의 버프를 줄 수 있잖아요. 마침 부옵션이 HP니까 이 친구 힐량 자체를 맞춰줄 수 있죠. 대신에 원충 맞추기 좀 빡세요. 궁극기를 제때 돌릴 수 있게끔 맞춰줄 수 있는 무기가 하나 있어요. 호박. 부옵션이 HP고요. 단조 무기입니다. 하쿠신 고리. 이게 원소 반응을 일으켰을 때 그 중에서도 번개 관련 원소 반응이죠. 감전조합을 한다? 낄만하긴 한데요. 좀 그래요. 범용성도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여유 되실 분들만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내가 퀸바라 조합 쓸 거다 그러면요, 베스트예요. 그나마 원충할 수 있는 무기는 페보가 있긴 한데 드슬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결국엔 얘도 그 외적인 기여율이 없다고 하더라도 힐링이 필요하면요, 선호될 캐릭이에요. 지금 선호되잖아. 그리고 아까 그거 물어보셨죠. 드래곤 슬레이어의 버프를 받은 캐릭이 퇴장을 하면 드슬 버프가 꺼지냐 물어보셨죠? 안 꺼져요. 이거는 받은 캐릭이 퇴장을 해도요, 버프가 안 빠집니다. 지속돼요. 20초 동안요.